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1장 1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1장 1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255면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하게 함이니라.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 외 화목이 되거든 그들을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또한 가지가 얼마가 <clears throat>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러면 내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내가 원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으랴. 아멘.
오늘 말씀을 한 문장 요약하면 우리는 본래 버려진 가지였지만 은혜로 접붙임 받은 자이니 교만하지 말고 끝까지 은혜에 붙들려 살아야 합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나무도 나무의 가지가 뿌리에서 떨어지면 더 이상 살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나무는 뿌리에서 수분과 영양분 그리고 모든 것을 공급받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에 붙들려 있을 때만 살아있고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과 이방인의 구원 문제를 설명하면서 참감람나무와 돌감람나무의 비유를 들면서 들려주고 있습니다. 원가지가 꺾이고 돌감람나무 가지가 덧붙임을 받았다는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존재를 다시 확인시켜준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우리가 어떤 태도로 믿음을 지켜야 할지 함께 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이스라엘의 넘어짐을 통해 이방인에게 구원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11절을 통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아멘. 이스라엘은 메시아를 거부하였고 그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자리를 상실하고 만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 그 복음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전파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설입니다. 인간의 불순종과 실패까지도 하나님 구원의 그 계획 속에 사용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12절을 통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아멘.
이 말씀의 의미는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한다면 그것은 다시 세상 전체에 더 큰 축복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섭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실패조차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새로운 기회와 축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방인으로서 복음을 받은 것은 이스라엘의 넘어짐을 통해 이루어진 은혜임을 날마다 우리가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은혜로 접붙임 받은 가지인 것입니다. 바울은 17절을 보면 감람나무의 비유를 사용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지가 얼마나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아멘. 본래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밖에 있었던 이방인이었습니다. 뿌리와 아무 상관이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접붙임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참 감람나무, 즉 하나님의 그 뿌리에서 흘러나온 모든 진액을 함께 받게 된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겸손입니다. 우리의 스스로의 자격이나 노력, 의로 붙들린 가지가 아니라 오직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린 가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20절을 통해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아멘. 믿음이 없는 그 교만은 결국 꺾임을 가져오고 그 겸손이 은혜에 붙들린 자만이 끝까지 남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내가 잘해서, 내 힘이 이래서, 내 의가 이래서, 내 능력이 이래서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그 은혜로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성도는 자기의 자랑을 다 내려놓고 날마다 날마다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붙들어가며 또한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예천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끝까지 그 은혜에 붙들린 자가 구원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마지막 22절을 통해 이렇게 하나님의 성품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심과 그 엄하심을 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 그 성품은 인자하심과 그 공의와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엄한 심판이 있지만 믿음으로 붙들린 자에게는 끝없는 인자하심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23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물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을 것이라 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도 언제든지 회개하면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어디서나 회개를 받으신다. 우리가 회개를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회복의 그 길을 열어두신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단순히 단 한 번, 한 번으로 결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끝까지 은혜 안에 머무는 것입니다. 즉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그날까지 은혜에 붙들려서 흔들림 없이 서 있는 자가 진정한 구원을 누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분명히 교훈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의 넘어짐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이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본래 참 감람나무가 아니라 감람나무였지만 그 은혜로 접붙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은혜로 붙들린 자가 끝까지 구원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오직 교만함에 떠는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은혜로, 하나님의 그 은혜로 은혜를 붙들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고백은 나는 은혜 아니면 설 수 없는 가지라는 것을 날마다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우리 예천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은혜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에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자격이 아니라 오직 은혜로 부름을 받았음을 깨닫게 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버림받은 자에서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러주신 그 은혜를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겉모습의 신앙이 아닌 오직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로 살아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은혜로서 붙들어 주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그 은혜를 붙들며 살아가는 우리 예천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시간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예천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교회 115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욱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임하여서 우리 교회의 부흥의 역사를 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예천 지역과 이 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더욱더 하나님께서 원하신 나라, 하나님께서 원하신 예천 지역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 있는 환우분들, 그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치료에 하나님께서 도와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각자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한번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